아, 플레이 팁! 일단 이 게임이 평캔이 가능하거든요. 건틀렛 같은 경우에 처음에 이 타는 진짜 약해요. 처음에 이 타 약한데 이, 이렇게 마지막에 긁는 거, 어, 이게 진짜 세거든요. 이런 식으로 삼 타 구르게 하고 또 하면은 삼 타, 삼 타를 이렇게 두 번 쓸 수 있다. 건틀렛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평캔을 빠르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, 뭐 잘못하면 이렇게 어, 캔슬 될 수도 있고. 일단 저는 좀 도끼가 제일 좋고, 도끼, 검, 건틀렛, 해머, 그 다음에 단검. 단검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. 기본 평타는 이런 식으로. 근데 캔슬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. 도끼 같은 경우도 원래 기본 평타는 이런데, 음흠. 이게 기본 평타. 근데 캔슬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타씩 끊어서 쓸 수 있다. 뭐 근데 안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공격하고 있을 때 이거 쓰면은 못 피해. <laughs> 맞을 수밖에 없어. 그런 거는 어느 정도 좀 감안해야 돼요. 뭐 나중에 공속퍽 같은 것도 먹으면은 더 빨라지는데, 기본적으로는 요 정도. 캔슬하면은 기본 평타는 이런데 캔슬하면은 이렇게. 일단 처음으로 자원이 좀 한정적이라서 여기에 보면 벌목소랑 돌광산 정도는 일단은 풀어주면 좋고요. 이런 거 이제 농사 같은 거 짓고, 뭐 그 다음으로는 화장실이나 관리소 같은 거 뭐 이런 거 지어주고, 내가 지금 애들도 많고 던전을 좀 쉽게 하고 싶다 하면은 악마 소환진 같은 거 이제 풀어주면 좋고요. 아니면은 자원을 좀 캐고 싶다 하면은 선교사 같은 거 풀어주면 좋고, 또 의식이 많아진다 하면은 이쪽 루트에서 의식 비용 감소랑 의식 쿨다운, 이거 두 개가 되게 좋더라고요. 오십 퍼센트 감소. 음. 의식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보통 이게 밸런스가 잘 안 잡혀 있어가지고 갈 것만 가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내세에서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거 부활식 이거 좋고, 소유에서 세 번째 이거 돈 갈취하는 거거든요. 이거 되게 좋습니다. 애들이 많을수록 한 번 쓰면은 천오백 원씩 벌고 막 그러더라고요. 천오백 원, 이천 원씩. 그리고 법과 질서에서 두 번째 거인 이거 결혼 신앙 삼십 하는 건데 이거 은근히 좀 쏠쏠하긴 해요. 음식 첫 번째에서 단식 이거 초반에 되게 좋아요. 이거 초반에 먼저 찍는 거 추천드려요. 초반에 그 음식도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 찍으면 좋고, 그 다음에 뭐 음식이 별로 없다 싶으면은 채식 특성 이것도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일과 숭배에서 이거 좋아요. 어, 이틀 동안 밤낮 없이 계속 일하는 거. 생산성이 되게 높아집니다. 아무튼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음식에서 첫 번째 이거, 두 번째로 이거 소유에서, 그리고 일과 숭배 여기서 요거 네 번째 거. 또 악마 소환진 풀 때, 어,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고 이 해당되는 캐릭터의 레벨마다 이게 강화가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이 폭발하는 거 은근히 좀 쏠쏠하고, 그리고 하도를 이 날아가가지고 블루, 붉은색 하트를 하나 가져옵니다. 이거 되게 좋습니다.
이게 체력이 진짜 계속 물고 와가지고 거의 안 달더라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거는 보세구스. 이게 레벨이 높을수록 애가 물어오는 열정이 더 많아져요. 그래가지고 스킬을 더 많이 쓸 수 있다. 아무래도 스킬들이 되게 세기 때문에 어, 괜찮더라고요. 뭐 나머지는 뭐 취향 따라서 하시면 되긴 한데 뭐 나머지 애들이 뭐 안 좋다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취향 따라서 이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둠 속을 들여다보기, 여기 이런 거. <clears throat> 이런 달 표시를 어 이제 밤마다 이제 보면은 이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 뭔가 애가 요구하는데 여기에 맞춰주면은 보석 조각을 준다. 나중에 열릴 미다스 쪽에는 여기에 하나. <clears throat> 첫 번째 위치는 여기. 그리고 두 번째 위치는 여기. 그리고 이제 하드 모드에서 요거를 부수면은 그 해당 스테이지에 있는 보스를 이제 처치할 수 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다시 나와요. 애를 잡고 나면은 다시 이제 마을로 가는. 화로가 사라지는 버그가 있어. <laughs> 분명히 지어져 있는데 여기 또 화로 어디 갔어?